네, 나옵니다. 은지, 최은지, 우메오 메이 일본 나고야 짐의 소속에서 이제 자, 한일전 대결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컨텐더리그 열여덟 번째 경기, 한국의 최은지 선수, 일본의 우메오 메이 선수.
최은지 선수는 지금 어, 계체량 때 삼백 그램이 오버가 됐습니다. 예. 예, 감, 예, 삼백, 예, 삼백 그램 오버가 돼서 지금 어, 경기가, 경기가 지금 이 점 감점을 어, 그 페널티를 먹고 들어가고 있어요.
네네, 삼백 그램 오버됐죠. 네. 아하, 지금 이제 일본 선수 우메오 메이 선수가 먼저 입장을 했는데요.
예.
아, 상대 선수인 아, 한국의 최은지 선수, 아, 체중 오버로 삼백 그램 오버로 아, 라운드 이 점을 감점을 받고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일 점씩 감점을 받고 경기를 치르게 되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아, 개런티도 오십 퍼센트 삭감이 됩니다.
아, 마음이 아프네요. 그리고, 예.
근데 뭐
그리고 지금 중요한 게 또 최은지 선수가 지금 대상포진이 걸려서 아, 컨디션이 예.
그렇죠. 그것 때문에 대상포진 때문에 운동 못 해갖고 체중을 못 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참 불운한 선수예요.
맞습니다.
잘 하고 있다가 갑자기 대상포진 와서 병원 가야 되고 운동 못 하고 체중 못 빼고.
예.
근데 이 오퍼를
예.
이게 뭐 바로 교체될 수 있는 선수가 있는 것도 아니었고요.
그렇죠. 예.
교체되면 좋은데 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죠.
하지만 프로 선수는 변명이 없습니다. 예, 감량을 못한 부분은 잘못한 부분이고, 예, 대상포진에 걸린 것도 예, 몸 관리를 못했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은 어쨌든 실수가 있었던 거니까.
성원님, 어떻게 안 됩니다.
맥스에프씨 컨텐더리그 십팔 Today co-main event 여성 페더급 매치 fighting blue corner
죄송합니다.
어디였어요?
신장 백육십일 센티미터
화질을 더 좋게 할 수는 없나?
어떤 거요?
십이 전 육 승 오 패 일 무 일본 비난짐
이 화질, 화질. 이거 회원님들 보려면 화질 쫙 좋게 보는 거
예.
소속 우메오 메이.
어떻게 해야지? 아, 이 카메라를 이렇게 확 당겨서
카메라 문제죠, 카메라. 지금.
경기를 지미집으로 찍으면 화질이 안 맞춰올 거야.
예.
Fighting red corner 신장 백육십삼 센티미터 이십 전 구 승 십일 패 대구피어리스짐 소속 은디 최은지.
가까이서 찍.
자, 최은지 선수. 자, 나오고 있고, 어, 홍선호 대구피어리스짐의 최은지 선수, 청코너 일본 나고야 지에스비 짐의 우메오 메이.
본경기는 이 분 삼 라운드 엘보 공격을 제외한 맥스에프씨 룰로 진행됩니다. 본경기의 주심은 최준혁 심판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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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메오 메이 선수도 경기력이, 경기력이 엄청 뛰어난 선수입니다. 예. 최은지 선수도 마찬가지로 두말할 그게 없는데, 아, 기대가 됩니다, 지금. 두 선수 다 경기력이 엄청나게 뛰어난 우리나라 국내에서 거의 최강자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홍코나 선수는 대구피어리스짐의 최은지 선수는 어제 사전 계체량 행사에서 체중이 삼백 그램이 오버된 관계로 MAXFC 규칙 제사 조 이 항에 의거 전체 라운드에서 이 점의 감점을 안고 경기를 임하겠습니다.
아, 이 점의 감점.
이 점인가요?
이 점, 이 점입니다. 이 점. 지금 이 점이라고 했어요.
라운드 원!
아, 졌다는 얘기인데요.
이 점, 그렇죠. 이 점이면, 어, 두 라운드를 지고 들어가는 거죠, 사실은요.
그렇죠.
자, 약간 지금 뒤로 최은지 선수가 조금 밀리면서 공격을 하고 있어요.
아, 밀리면 안 돼요. 왜냐면
자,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계속.
점수로는 갈 수가 없어요. 점수로는 이길 수가 없거든요, 최은지 선수가.
예. 자, 최은지 선수가 좀 타격을 좀 허용했어요. 어, 확실히 나고야 선수 견고한 펀치를 뻗고 있습니다. 음, 나고야 선수, 아, 예.
네, 뭐 나고야 아니라.
아, 나고야가 아니고, 예. 아, 근데 우메오 선수가 복싱 스킬이 있습니다. 꽤 좋아요.
아, 제이걸스 챔피언이거든요.
예. 최은지 선수가 약간 당황했습니다.
옛날 어릴 때 이렇게 그 일본 제이걸스 이렇게 보면 포스터에 항상 나오더라고요.
자, 예. 아, 예. 그렇죠. 예, 우메오 선수는 실력이 엄청난데, 어, 최은지 선수가 밀리면 안 돼요. 어쨌든 간에 밀리면 안 됩니다. 예.
아, 우리 최은지 선수도 뭐 주먹 공격에서는 또 일가견이 있죠.
예, 날카로운 펀치를 갖고 있는 최은지 선수입니다.
원래 할 때 내가
최은지 선수는 좀 들어가야 돼요. 압박해, 어, 밀리면 안 돼요. 어, 어퍼 좋았습니다. 최은지 선수 어퍼 들어갔고요. 그렇죠.
지금 뭐 운동도 그렇고 지금 최은지 선수는
어, 카운터 잽 들어갔습니다. 예.
지금 본 실력이 아니거든요. 지금 뭐 대상포진 걸린 상태인데 뭐 몸 얼마나 아프겠어요.
예. 대상포진이면 감기보다 한 세 배는 심한 병이에요. 아시죠?
걸려봤어요?
예, 그럼요. 예. 엄청 아픕니다. 일단.
안 걸린 게 없죠. 다, 다 있어요.
예.
라운드 십 초 전.
대상포진이 면역력이 떨어져, 떨어지면서 바이러스가 들어온 거기 때문에.
맞죠, 맞죠. 그러니까 파이터들이 이제 체중 감량할 때 너무 이제 많이 안 먹으면서 운동만 잔뜩 하니까 면역력 뚝 떨어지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때 이제.
아니, 이건가? 아닌데? 지금 하고 있는 거 어디지?
이거예요.
눌러봐.
이거는 맞는데.
어, 맞네.
라운드
나도 아까 났는데 거기 채팅이 있더라고.
어,
맨 아래
예. 자, 최은지 선수. 아, 무릎치기.
그 다음 마지막 경기는 진혜정 이제 체육관에서 김상재 선수와 그리고 십일 년의 이규성 선수의 경기가 마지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최은지 선수는 좀 이겨내야죠. 예.
제이보스에서도 메이 선수 같은 경우는 많은 전적을 쌓고 태국도 가서 경기도 뛰고 이러고 그랬어요.
어, 좋았습니다. 자, 어퍼 훅 콤비네이션으로 경기를 풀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는 뭐 큰 유효타는 없습니다.
아, 최은지 선수가 어퍼컷 한번 예전 경기에서 재미를 봤거든요. 한번 잘 들어가면 계속 연습하는 게 보이죠.
어, 젠, 예.
경기 때도 계속 보이고.
그렇죠. 좀 이렇게 무기로 또 만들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완전 자기 게 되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 김성수 해설위원님의 지금 굉장히 중요한 고급진 말이었는데 이게 그냥 넘어가면 너무 아쉽네요. 지금 잘 들어가는 공격은 자기 걸로 무기를 만들게 됩니다. 선수는요. 예, 이거 굉장히 지금 중요한 말인데 요거를 <laughs> 예, 예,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김성수 해설위원님의 아, 예.
<laughs> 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아, 중요하지.
아, 예.
근데 다 알 거야.
예.
그런 것들이 많아지면서 자기 무기들이 많아지면서 나중엔 또 다시 새로운 게 또 생기고, 아, 그때 내가 왜 이랬지?
예. 예. 예.
이러면서 계속 발전을 하거든요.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
한계를 뛰어넘고.
라운드 십 초 전.
그러니까 이런 이런 어떤 해설의 포인트를 들으셔야 돼요. 이게 시청자분들도. 어. 아, 좋습니다. 최은지 선수가 복싱으로 데미지를 많이 줬어요.
스탑 타임 아웃.
예. 근데 이 정도로는 부족합니다. 예.
아, 이거 좀 갈아야 되나 보다. 안 그래도 좀 활발하게.
Seconds out. Seconds out.
아, 정은지 선수, 최은지 선수가 계체를 시-, 저번에도 실패했었군요. 이건 앞으로 고쳐야겠죠. 그러게요. 최은지 선수는 좀 불운한 게 있, 있는데, 예. 삼재인가? 최은지 선수, 예, 허용했습니다.
주먹을 허용했어요. 최은지 선수 위기입니다.
자, 이때 더 압박을 서로 해야죠. 음. 최은지 선수가 바디로 맞아, 맞받아 쳤지만, 음, 압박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지금.
최은지 선수가 일본 원정 경기를 갔을 때는 또 어마어마한 기량을 보여줘서 일본 관중들에게도 큰 박수를 받았거든요.
예.
근데 항상 불운해요. 경기를 앞두고 체중을 계속 실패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는 좀 불운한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아, 예. 예. 지금, 예. 또 대상포진이 얼굴에 왔더라고요. 얼굴에 와서 지금 얼굴 자꾸 찡그리고 있죠. 얼굴 통증을 호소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아, 이게 부위별로 오나요? 대상.
예. 얼굴, 뭐, 얼굴이랑 등 쪽으로 많이 온다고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열심히 하는 선수인데 저도 독서를 한다고 하면서도 최은지 선수 그 독서를 다 참고 잘 듣고 열심히 훈련, 훈련을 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굉장히 또 챙기고 싶은데 경기로 선수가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그 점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점은 있어요.
예. 아, 예. 예.
야, 두 선수 모두 지금 자, 버팅인데
아. 자, 버팅이 일어났습니다.
Last 십 초.
자, 우메오 메이 선수도 출혈이 상당합니다. 어. 자, 경기 집중합니다, 바로요.
그렇지. 뒤로 밀리면 안 되는데
아, 좋습니다. 와, 대단한 정신력이에요, 그래도요.
스탑! 게임 아웃!
아,
아, 그래도
잠시 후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어,
이거를
시상에는 대훈공동 대표이사이신 또 대구무에타이 협회 부회장이신 이혁화 부회장님, 앞산요양병원 이성호 원장님, 수성구 무에타이 협회 회장이신 이성호 원장님께서 참여해
뭐 열심히 싸워줬는데 아, 안 되죠. 그래도 점수를 너무 많이 이렇게
맞습니다. 예, 또,
주시겠습니다.
체중 감량에서 오늘 감점을 안고 경기를 뛰어야 되기 때문에 아,
예, 좀 안타깝네요. 삼백 그램 차이면 삼백 그램 정도, 예.
삼백 그램 큰 거죠. 어? 한 체급 거지 뭐 한 체급 차이 나요.
아, 이거 좀 아쉽습니다. 예. 어쨌든 뭐, 예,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고 <clears throat> 페널티를 받아야 되는 게 맞고, 어,
이거는 그럼요. 아, 일단 뭐 이후야 어찌 됐던 간에 첫 번째 싸움은 계체니까 계체에서 서로 두 선수가 처음 싸우는 거고 두 선수가
예, 예, 예.
맥스에프씨 컨텐더리그 십팔 in 대구 그 다섯 번째 경기 co-main
통과했으면 경기하는 거고. 나 같으면 경기 안 하지.
아, 그래요?
이벤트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하지. 뭐하러 저렇게 아픈데. 난 이겨도 돼.
이번 경기의 승자는
저렇게 아픈데 다치는데
그렇죠.
심판 삼 대 영 판정 청코너 우메이메이 선수의 승리입니다.
열받지.
위너!
아, 옛날에 한 적 있어요. 저렇게 많이 했는데 옛날 관장님들은 괜찮대요.
예, 예.
다 괜찮아 괜찮아 하고 나 진짜 막 코뼈 진짜 많이 부러졌거든요.
아, 그렇죠. 예.
그때마다 부러졌는데 다 괜찮대.
어,
뭐 괜찮아. 내가 맞는데.
그렇죠. 사실은 이게 또 어떻게 보면 또, 어, 또 현실적인 또 냉정한 판단일 수도 있습니다.
진짜 돈 많이 주면 나 안 하겠다. 진짜 돈을 굉장히 많이 주는 뭐 유에프씨 경기에서 체중 오버 났어. 안 해. 그러고 돈 받고 갈 거야.
음, 그렇죠. 맞아요.
아, 지고서 내가 유에프씨 못 가는 거보다 이기고 다음에 한 번 더 할래.
자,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요.
그게 낫죠.
자, 네, 네.
현실적으로.
Co-main 이벤트 경기, 예, 멀리 일본에서 왔습니다.
아, 음.
예, 우메오 메이 선, 어, 메이 선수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김성수 해설위원님의 그 해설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네, 통역을 좀 도와주시고요. 자, 오늘 경기 소감을 좀
뭘 갑자기
예, 왜, 왜냐면은 이렇게, 어, 자신을 포장을 잘 할 수도 있는데, 음, 이런 냉정, 이, 있는
부탁드리겠습니다. 今日の 試合の感想を 一言お願いします。
えー、今日 はあの、
그대로의 표현, 이런 것들 사실 해주는 분들이 없거든요. 음, 뭐 다만 이제, 음, 욕을 좀 먹을 수 있겠지만, 어, 그, 아주 그 부분에서, 음, 배워야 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まあ、 今 まで練習してき たことをや、えっと、や、やろ うとしたので、ちょっとまだ練習が足りないなと思って、また頑張りたいと思います。
아, 경기해준 우메오메이 선수
어, 오늘 시합에서는 항상 연습했듯이 계속 연습하였지만 아직 시합이 끝나보니까 부족한 게 많다고 생각하고 지금부터 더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합니다.
자, 앞으로 이제 맥스에프씨에서 활동을 계속 하고 싶은 그런 뭐 의지나 어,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これからもマックスアップで、まあ、試合出演とか考えてますか？その意思とか、まあ、そういうことあります。
ぜひ、えーと、またあのユージン選手、ちょうど体調のいい時とか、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た誰か 対戦していただけていただけたらありがたいです。
감사하다는 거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그렇죠. 음.
어, 오늘 몸 상태가 안 좋았어도 시합 임해주신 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또 한 번 기회가 있으면 다시 맥스뿐만 아니라 최은지 선수와도 시합을 가지고 싶습니다.
산전수전 다 겪은 김성, 김성수 해설위원님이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해설이 가능한 거예요, 사실.
네, 어, 오늘 예, 또 co-main 이벤트에서 우승한
불러주면 감사하다고 했잖아요. 일본어도 할 줄 알아요.
아, 그러세요?
멀리 일본 비나인 짐에서
일본은 또 시합하러 많이 갔기 때문에.
아.
왔습니다. 예, 우메오 메이 선수였습니다. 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